네, 안녕하세요. 구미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다시 찍게 됐는데 뭐 신다란 말도 없었고 다시 찍는다고 하기도 좀 그래요. 좀 바쁘기도 했었고 유튜브 찍을 때마다 자꾸 오류나고 엔진하고 뭐 모비즌만 키면 렉 걸린다고 하던가 막 그렇게 되고 뭐 이것저것 써갖고 했지만 계속 컨텐츠들이 망했다는 거 짜증나. 네, 아무튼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일 다시 이인데 컨텐츠가 날라가지고 이게 일 다시 일이 돼버렸어요. 네, 여기까지 파밍 잘 해놨었는데 이건 일단 기본템으로 갖고 시작했고 막 그런 기도 한데 아무튼 네, 해볼게요. 어쩔 수 없죠 뭐. 아하. 작업대부터 설치. 뭐 일단 만들 만한 게 없으니까 일단 기본템으로 이걸 지급을 해줬어요. 실록의 검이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면은 아야야 나 왜 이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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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A few moments later.
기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생존기답게 일단 나무는 다 썰어 버렸어요. 네, 삼백오십사 개 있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돌을 캐야 되겠죠. 네, 생존 게임은 다 고-, 어딜 가나 비슷비슷해요. 네, 이 게임이 조금 더 디테일할 뿐이지 사실상 디테일한 거는 따로 있죠. 네, 그거요. 근데 여기는, 여기는 그거보다 약간 무기 디테일이나 보스 디테일 같은 게 좀 더 디테일하다고 볼 수 있죠. 네, 님들이 생각하시는 그거요. 네, 마인크래프트. 솔직히 마인크래프트에 보스 없잖아. 마인크래프트에 이런 거 있어? 이런 거? 응? 그리고 이, 이거에서는 다이아몬드가 헐값이라고. 굳이 쓸 데도 없고. 일단 그러면 화로를, 가마를 만들어서 아, 일단 납주개를 만들어 줍시다. 납 다섯 개가 필요하다고. 이런, 안돼. 빨리 납을 더 캐야 되겠어. <clears throat> 근데 납이 없어요. 일단 여기 게이트 좀 열어주고 일단 지나갑니다. <coughs> 어, 제 방이 좀 건조해서 가습기도 하나 틀어놨는데 너무 건조해요. 그래도 건조해. 어. 일단 그 이거 좀 불려놓고 가죠. 자, 잠깐만요. 불려놔라. 하나, 둘, 셋. 아, 네, 좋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근데 아, 아까 게임이 갑자기 종료돼서 그랬는데 이게 갑자기 아이템 백, 이백오라는 숫자가 붙었어요. 갑자기 버그 걸렸어. 이런 젠장. 우선 이거를 열심히 쭉 빨아먹어주면은 네, 일곱 개 남았죠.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네, 바로 풀피 갑시다. 오케이, 냉장고에 넣어. 자, 됐습니다. 아, 이거 좀 저기 한데, 이 아이템 실로검이라는 것 좀 없애볼 수 없습니까? 좀 거슬린다. 뭐야 이거? 왜 이거 끼고 있어? 왜 갑자기 피해 입나 했네. 자, 그러면 이제 뭐 망설일 게 없겠죠? 네, 그럼 바로 그냥 나무망치 만들어가지고 그냥. 어, 뭐야? 나무 왜 칠백 개 됐어?
어허, 그러면 이제 봅시다. 네, 나무망치 하나 만들어주고, 예, 폭탄이 없네. 일단 정글 지역을 가야 된다는 소린데 이 맵에 정글 저기가 없어요. 정글이 없어 이 맵에. 고로 월드를 다시 파야 된다는 소리.
What? What the fuck?
이번엔 홈을 할게요. 아, 뭐야 이거. 자, 봅시다. 뭐, 그, 막, 그, 일단 정글 좀 가야겠죠. 일단 액세서리는 좀 맞춰놓을 것 같아. 오케이, 나이스. 크림슨. 크림슨이 되게, 크림슨 걸리면 게임이 되게 쉬워져요. 크림슨이 굉장히 쉬운 지역이라서. 어, 뭐야, 막혀있어. 어, 왜 이렇게 맵 저기 오류들이 많이 나냐. 아까는 정글 없었는데. 일단 무서우니까 갑바는 입고 시작해야겠어. 일단 막아놔. 일단 초반에는 일단 저, 저 같은 경우에도 일단 템이 좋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이제 어, 중요한 건 아, 야야야, 아, 이씨, 난 실록의 검이다 이거야. 모래 부수기도 이렇게 어려운데. 이따가 이거 또 저거 사암벽, 사암블록 부숴야 돼요. 이게 하나는 정상적으로 있고 저기 히든 있죠, 저기. 오, 오케이. 양탄자. 여기서 폭탄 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오래 걸려.
아, 언제 다 캐?
네, 이 부분 배속으로 돌려버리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뭐야, 상자가 없어. 이런, 괜히 팠어. 저 뭐야, 검색이네. 주변에 이거 있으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일단 돈 좀 먹어주고. 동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사백삼십육 개. 어, 돈 많다. 일단 맵저준가 막 그런 걸로 지금 템은 하나밖에 못 먹었는데 굉장히 좋아요. 이거 하나만 먹어도 될 정도로. 일단 호구 뇌를 일단 잡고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일단 뇌가 호구니까 저건 이거를 못 캐지. 아, 어, 예, 예, 예. 왜 이렇게 징그러워 저거. 오야, 봐봐, 벽에 달라붙어 있을 때는 그닥 안 징그럽거든요. 어, 근데 엄청 징그러웠어. 근처에 있는 것만 깨 부숴도 그냥 나오겠죠 뭐. 그리고 이거 막노동이야. 일단 물 좀 빼려고 저렇게 좀 해줬는데 그래도 똑같네 뭐. 아, 숨 좀 쉬고. 일단 저 안에서는 일단 무빙이 안 돼요. 그래서 아레나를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게 낫겠죠. 후, 자, 일단 나중에 여기 떨어질 때 날개 없이 오게 되면은 일단 물 저기 낙댐을 받으니까 일단 물로 좀 저렇게 해놓고 여기를 뚫어가지고 가죠.
아, 너무 오래 걸린다 진짜. 근데 나중에 픽소나 아니면은 저기 슈르마이트 채굴벨트 그런 거 얻으면은 진짜 월드에 있는 거 다 부숴버릴 거야. 어, 잠깐만, 여기 잘못 떨어지면 끝장인데? 이렇게 좋았어. 상자? 어, 나이스 플레이어. 철개도 나이스. 아, 생명수 좀 꽉 찼죠? 아, 안 되네. 이런 식으로 다 이어놓고 한 중간점 여기 있잖아요. 아, 진짜 이게 길막혀서 올라오지도 못하는. 아야야, 왜 이러니? 아, 진짜 짠나네. 적주뼈라고? 크림슨이 잔인한 걸로 좀 저기 하긴 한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게임하면서 이런 걸 생각하게 되니까 생각 원래 안 한, 없었거든요. 아무 생각이 없이 게임했는데 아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저거 어차피 필요 없죠. 네, 세 개 부숴야 돼요. 지금 한 개 부쉈죠. 일단 아, 저거, 아, 여기 오면 기본적으로 물이 제일 짜증나. 아니, 올라갈 데가 없어. 밧줄을 좀 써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나이스, 좋았다. 일단 flare 있으니까 flare 좀 꺼내놓고 다니죠. 이렇게 박아놓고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은 보스 깨어나죠? 잠깐만요. 일단 바로 저기 creeper를 잡아줘야 되는데 creeper 못 잡으면 잠깐만 잠깐만 나 갑바가 없어. 맞다, 나 갑바가 없지. 잠깐만, 너무 피가 너무 빨리 달아. Creeper도 빨리 죽네 생각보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다고 믿어 나는. 아, 안돼. 아, 야, 씨. 갑옷은 입고 왔어야 됐나 보다. 씨. 준비 죽어. 괜찮아요. 저기 떨군 거 있죠? 운석이 떨어졌다고? 운석 파밍 할까? 차라리 운석 파밍하는 게 차라리 나은데? 저기 보스도 지금 없어요. 들어가서 일단 아까 놓쳤던 템 정도는 먹읍시다. 잠깐만, 어, 있다. 퓨, 퓨. 여기도 길이 하나 있었네. 뭐야, 어디까지야 이거? 길 되게 길다. 오, 헤르메스 부츠 나이스. 이거 있으면 이제 이속은 걱정 없어요. 나이스. 음, 약한 포션이라도 이거, 이거 포션 하나 빨고. 얼마 안 차잖아 이거. 오케이, 좋았어. 이게 생각보다 엄청 중요해요.
아예. 맞아, 내가 이래서 밧줄을 싫어했었어. 어, 뭐야, 보석방이. 자, 일단은 굳이 안 깨도 저것만 저렇게 있어도 충분한 저기가 있으니까요. 일단 돌아갑시다. 아, 왜 또 고블린 부대야. 오, 이속 너무 좋아. 아.